안과 의사의 히라마츠입니다. 녹내장의 최신 안약이 해외에서 개발되고 있어 일본에서도 발매될지도 모른다고 한다. 그 최신 안약을 사용함으로써 안압을 낮출 뿐만 아니라 새로운 접근법으로 녹내장에 좋지 않을까 하는 설이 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쉐어의 정보 제공 및 그 안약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해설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천이십오 년 Journal of Glaucoma의 이십이만 사천이백삼십일 페이지에서 소개되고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한층 더 여러가지 육부의 이야기에 나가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신약이란 일산화질소를 공여하는 개변형 프로스타글란딘 에프이류 자체라고 합니다. 왜 모르겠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프로스타글란딘계의 약이란 무엇인가? 키사라탈 라타노프로스트이라든지 그 밖에 사용하고 있는 분이라면 루미간 비마토프로스트라든지 타프로스타플루프로스트라든지 트라바탄스트라보프로스트라든지 그러한 약입니다. 이 약은 하루 일 회 사용으로 안압을 단제로 가장 낮추는 효과가 있는 안약이라고 합니다. 단지 부작용으로서 속눈썹이 늘어나거나 눈 주위가 어두워지거나 눈 주위의 지방이 줄어들어 떨어지기 쉬워지거나 한다. 그 밖에도 눈꺼풀이 딱딱해지거나 조금 염증이 일어나기 쉬워진다는 단점이 있는 약이기도 합니다. 이것에 일산화질소 엔오를 붙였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약을 개발했다는 것보다는 지금까지의 약에 한계 부과함으로써 효과를 냈다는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이 좋았는가 하면 안압을 낮췄습니다. 지금까지의 약이라도 낮추고 있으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지금까지의 약보다 더 내렸습니다. 단지 그것뿐이라고 지금까지대로 안압을 낮추는 약이라고 하는 것으로 끝난다. 그러나 혈관 밀도라고 말해 간단하게 말하면 혈류로 좋지만 눈 안쪽의 혈관이 어느 정도 흐름이 좋은가를 조사하는 검사가 있어 오씨티라고 합니다. 눈의 신경을 조사할 때 angio 오씨티라는 검사가 있습니다. 그것을 해보면 혈관 밀도가 개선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요점은 혈류가 있고 이 정도까지밖에 가지 않았지만 혈류가 좋아지면 이 정도까지 가기 때문에 혈관의 밀도가 올라갑니다. 혈관이 많지는 않지만 많이 보인다는 것이 혈관 밀도의 상승이라는 것입니다. 혈류가 좋아졌다고 생각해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안압이 지금까지보다 내렸기 때문에 혈류가 좋아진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확실히 안압은 눈의 안쪽을 억제하는 압력이므로 이 압력이 없어지면 그만큼 혈류는 좋아집니다. 그러므로 안압을 낮추는 치료는 혈류를 좋게 하는 치료이기도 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를 조사했습니다. 즉 같은 안압의 사람으로 이번 신약인 일산화질소를 부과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비교해보면 같은 안압으로 보아도 일산화질소를 부과하고 있는 상태가 혈류가 좋다. 즉 안압과는 전혀 관계없이 혈류가 좋아지는 약이라는 것이 이번 치료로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까지 안압이 매우 내려 오십육 밀리미터 에이치지라든지였지만 신경이 나빠져 시야가 나빠져 진행해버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안압을 내려도 녹내장은 안압이 모든 원인이 아닙니다. 하나의 원인으로 밖에 없기 때문에 안압만 내려도 안 되는 사람이 있다. 그때 혈류도 좋아지면 진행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은 단지 안압을 낮출 뿐만 아니라 혈류를 좋게 하고 신경을 강하게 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합니다. 아닐까라고 하면 찢어짐이 나쁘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몇 년이나 장기에 아직 볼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론적으로 말해 혈류가 좋아지고 좋은 것까지는 확실할까라고 생각한다. 녹내장 치료는 옛날에는 정말 안압 일변도였어요. 물론 물론 안압은 지금도 중요하고 최대로 중요한 것은 안압입니다. 어쨌든 역시 그것만으로 한계를 느끼는 것이 현실 세계입니다. 예를 들어 안압이 오십팔 밀리미터 에이치지라든지 한 자리 정도 안압으로 그 안압도 비교적 신뢰할 수 있는 안압입니다. 예를 들어 라식하고 있으면 꽤 낮은 안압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보통 사람으로 조사해봐도 육십팔 밀리미터 에이치지라고 굉장히 낮은 안압이지만 시야가 나빠져버리는 사람이 있다. 그 경우 잘 생각되고 있는 것이 진찰에 올 때는 안압이 낮지만 자고 있을 때의 안압이 높은 것은 아닐까 하는 것. 이런 일도 있습니다. 또 하나가 안압이 잘 측정되지 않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 예를 들어 각막이라면 흑목의 탄력성이 조금 다른 경우 측정값이 조금 부정확하게 되어버리는 것이 아닌지 말해진다. 즉 원래 안압이 육십팔 밀리미터 에이치지인 것은 진짜인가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가 혈류와 신경이 원래 약한 등 어떤 면역 이상을 가지고 있든 안압과는 전혀 관계없는 인자에 의해 나빠질 가능성도 있다. 자고 있을 때의 안압이 변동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은 극론 측정하면 알 수 있다. 그렇지만 혈류는 측정하자는 있습니다만 지금까지 눈의 혈류는 그다지 제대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눈의 혈류는 눈 안쪽의 혈류이기 때문에 이번 연구에서도 오씨티라는 것을 조사했지만 계산밖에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정확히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다지 연구가 진행되지 않았지만 최근 이런 연구도 할 수 있게 되어 왔다. 지금까지의 약에 부과해 준다고 하는 것으로 보다 효과는 내기 쉬운 것이 아닐까라고 말해지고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당신이 지금의 치료로 손막힘으로 이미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고 한다. 예를 들면 키사라탄을 사용하고 있었다고 해서 이 약의 키사라탄 부가판으로 바꾼 것만으로 안압도 더욱 내리기 쉬워지고 또한 혈류도 좋아지는 일이 있다. 그 밖에 그러한 계의 약은 없는가 하면 잘 말해지고 있는 것이 예를 들면 아이파간이라고 하는 약. 약에 관해서 말하면 비슷한 안압에서도 신경을 지키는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한다. 그러나 거기까지 강한 데이터는 아니다.
왜냐하면 신경이 제대로 지켜졌다는 데이터는 지극히 취하기 어렵습니다. 신경이 지켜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나 데미지 받기 쉬운지는 확실히 보거나 어떠한 계측에서는 조사할 수 없다. 몇 년이나 보고 시야가 나빠지면 신경이 약했고 몇 년이나 보고 시야가 유지되는 것이라면 신경이 강하다고 판단한다. 이런 식으로 질내 사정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야가 나빠졌는지 여부를 측정할 수 있을 정도로 오 년, 십 년이나 어느 정도의 span을 취하지 않으면 지킬 수 있을지는 모른다. 그러니까 연구 개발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안압이라고 눈약을 하고 일시간에 안압이 내려 곧 일시간에 결과 나오기도 한다. 그렇지만 오 년이나 십 년 보지 않으면 결과가 나올지 모른다면 몇 배나 시간이 걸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처럼 이 업계는 그곳에 손을 대면 돈이 들기 때문에 손을 대지 못한 것이 새롭게 손을 댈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매우 이것은 좋은 일로 훌륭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테탄톨계도 이른바 시신경의 혈류를 좋게 하는 것이 아닐까 잘 알려져 있고 이것도 신경을 지키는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알려져 있다. 다만 데탄톨의 경우는 아이파건과 비교해 안압을 낮추는 효과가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안압을 낮춘다는 것은 조금 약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안압은 적당히 좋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혈류를 좋게 하든가 또 다른 약이 좀처럼 사용할 수 없어 데탄톨을 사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데탄톨은 그다지 상태가 나쁜 사람이 적다. 나도 다양한 환자에게 처방하고 있고 대체로 상태가 나빠지기 쉬운 것이 아이파건입니다. 방금 좋다고 말했지만 알레르기가 나오거나 충혈이 힘들거나 눈의 위화감이나 눈이 나오거나 부조를 호소하기 쉬운 것은 아이파건. 그리고 찬반은 있지만 컨디션 나쁜 때는 확실히 컨디션이 나빠지는 것이 그라나텍이라는 약. 눈꺼풀이 굳어져서 가사가사해버려 가려워져 무너지기 쉬운 것이 그라나텍. 그 대신 부작용이 없는 사람은 전혀 없지만 이른바 씨에이아이라든가 에이조프토라든지 토르솝토 등은 조금 저만의 잠시는 보기 어려운 일이 있다. 블로커 티모프톨이나 계열의 약은 굉장히 눈에 스며들기 쉽고 키사라탄이나 속눈썹이 늘어나거나 눈 주위가 검게 쉽다. 그들은 처음부터 신경 쓰면 그렇게 문제 없다는 사람이 많습니다만 그러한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강의 약에 효과를 부여할 수 있었다는 것이 이번 큰 발견입니다. 아이파건이라면 조금 상태가 나빠지기 쉬운 사람이 많아 내 환자에서도 사용했지만 역시 안 된 사람이 꽤 있다. 테탄톨에 관해서 말하면 적당히 좋지만 안압은 내려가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다면 안압을 낮추는 것을 우선해버린다. 그러니까 혈류를 좋게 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안압을 낮추는 것이 우선이므로 안압을 낮춘 후에 혈류를 좋게 하거나 신경을 강하게 하려고 하는 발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테탄톨은 추가로 사용하기 쉽다는 곳의 약이라는 이미지. 물론 다른 약이라도 신경에 좋다고 메이커의 사람은 잘 말하는 일이 있지만 이 두 개가 유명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일산화질소를 부과한 약은 몇 가지 나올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라타노프로스트 이외에도 비마토프로스트 루미건에 붙어보거나라든지 다른 약에 붙여보고 있어도 있다. 아마 붙이는 것은 기술적으로 그렇게 어렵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그런 약이 앞으로도 나오고 여러분의 곁에 도착하는 것은 그리 멀지 않다고 생각하고 나오면 물론 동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정보 발신해 갑니다. 그런 의미에서도 채널 등록이라든지 벨마크라든지 해두거나 해주었으면 한다. 잠시 보지 않으면 유튜브로 표시되지 않게 되어버리므로 개요란에 매일 매거진이 있으므로 그것 등록해 주셨으면 한다. 그것을 등록해 두면 이런 정보가 나왔다는 것이 올라가고 있으므로 꼭 그것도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녹내장의 치료는 진행되고 있어 특히 약이라든지 최신의 의료가 상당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러한 정보는 매월 제가 여러가지 최신의 논문으로 조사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가기 때문에 그것을 놓치지 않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눈의 질병 정보나 녹내장 정보를 업로드해 나갈 것이다. 물론 오늘의 이야기가 있다고 해서 지금의 치료를 그만두거나 무시무시하게 하는 것은 그만두세요. 어디까지나 이것도 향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다만 제대로 하는 것은 합시다는 것은 잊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